이거 다리다가 마는
양쪽 다 박아야지. 아직 안 박았네?
예. 천천히 오세요.
안 됐네 아직.
예.
예, 보세요. 저기도 와요. 시침실 줘봐요.
70.
자, 여기가 일단 뭐 입혀보신 분은 알 거고 바디에다 입혀봐도 알 테지만 그냥 이 상태에서 소매를 달아도 돼요.
마늘이 다 어디 갔지? 짧은데 이거 괜찮아? 너무 짧지? 너무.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이 상태에서 소매를 달아도 되는데 여기가 좀 아쉬워. 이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뻗쳐 있어 지금 현재. 근데 우리 몸은 이렇게 싹 이렇게 오그라들어 있잖아 우리 몸이. 그래서 여기서 달아도 되는데 시간 없는 사람은 그냥 나중에 달을 거예요. 근데 시간이 좀 있는 사람은 좀 정비하기 위해서 여기를 약간 오마지게 해놔야 돼. 오마지게 해놔. 그 다음에 소매 달 적에 윗부분 이 개심 있죠?
음,
윗부분 이 심지는 빼고 몸판만 먼저 박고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이 개심을 놓고 이 부분이 쭈글거리지 않게 이렇게 좀 당겨줘야 돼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쭈글거리지 않게 좀 당겨줘야 팽팽하게 만들어줘야지 그냥 달아주면은 여기 이렇게 비리가 생겨 있는 대로 간다고.
음, 음,
지금 현재도 여기는 없어야 되는데 좀 비리가 가 있어.
네,
시접 탓인지 여기가 좀 이세 주는 게 잘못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건 여기 부분도 이렇게 팽팽해야 돼요.
예,
그래서 그걸 위해서 밑에 부분은 몸판과 물론 안감은 이제 다 안다는 거지. 안감은 안감 소매끼리 박는 건데 어쨌건 손바느질로 하면은 요 두 겹만 겉감과 겉감만 이렇게 박을 수 있어요.
음,
근데 심지까지는 박아줘야 돼요 여기. 그래서 여기는 띄고 여기는 겉감만 달아주고 여기는 심지까지 같이 손바늘로 할 수는 있는데 미싱으로 하려면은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 밑부분 암홀의 이 길이에서 반 정도 밑부분은 이 심지랑 같이 소매를 박아주고 이 위에는 몸판만 박아주는 거예요. 몸판만. 그러고 나서 나중에 다시 심지를 올려가지고 당겨가지고 다시 또 봉제를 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러려면 지금 불가능하잖아. 근데 어떡하냐면은 여기에 가위밥을 줘요. 심지만
음,
가위밥을 줘서 얘는 제낄 수 있잖아.
네,
그래서 밑에는 같이 박고 이 위에는 나중에 넣어서 박으면 돼. 근데 문제는 가위밥을 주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만졌을 때 여기만 똑, 손톱 좀 깎아야 돼.
음,
여기만 벌어져.
예,
손톱이 금방금방 자라.
여기가 이렇게 만지면 푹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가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막는 방법을 써야 돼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이렇게 세 겹이잖아요.
네.
하나, 둘, 세 겹이야.
음.
뭐 어떤 사람은 요거 놓는 위치에 따라서 이게 두 겹일 수도 있어요. 이게 위로 올라가가지고. 어쨌건 상관없이 어디서 보통 하냐면은 이 소매 구리 이 길이에서 한 반 정도에서 가면 돼요. 반 정도에서. 반보다 조금 밑에서 가볼게요. 자, 맨 처음 보이는 장, 좀 위로 가야겠구나.
음.
이걸 학습을 위해서. 여기서 갈게요. 맨 처음 보이는 장, 얘를 2.5cm, 한 1인치 정도 따줘.
아, 순차적으로. 음.
그 다음 위로 1mm에서 2mm 더 가가지고 다음 걸 또 따줘.
음.
그죠?
음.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거, 몸판은 자르면 안 돼.
음. 네.
마지막 심지 또 1mm, 2mm 더 가가지고 따줘. 몸판 자르면 큰일 나요. 이렇게 따주고.
아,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그렇지, 계단식으로 따주라고. 그래서 이렇게 박아주면 돼. 박을 적에 나중에 물론 이제 손바늘로 하면은 상관없지만 손바늘로 하더라도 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싹 덮어주면은
음. 음.
구멍이 안 나죠. 이런 식으로 해놓으세요. 다음에 이게 지금은 뻗쳐 있어요. 뻗쳐 있기 때문에 바늘, 이건가요?
이렇게
두 겹 또는 한 겹으로 하셔도 돼요. 한 겹으로. 자, 여기가 조금 오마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침을 해가지고 좀 돌리는데, 여기서 5cm, 여기서 또 5cm. 탑에서 한 10cm 공간에는 1대1이에요. 근데 어차피 얘를 뒷바느질로 여기를 시쳐 놓을 거예요. 완성선은 1cm죠?
네.
1cm니까 1cm보다 안쪽에 바로 옆에 시쳐줘야 돼. 이 완성선에다 시치면 나중에 소매 달았을 때 이 실밥이 보여요. 그래서 좀 8mm 정도 들어와가지고 끝에서 거기서 시치면서 당겨주는 거야. 얘를 오마지게.
음.
근데 이 부분은 1대1로 가는데 어차피 뒷바느질로 오기 때문에 조금 당겨지게 돼 있어요. 아무리 1대1로 가더라도. 다음에 여기 겨드랑이 여기 2.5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 2.5 여기 소매랑 붙는 요 공간부터 여기 겨드랑이 지나서 여기서도 여기까지는 또 1대1이야.
네. 음.
대략 여기서도 한 2.5? 여기까지는 1대1이야. 1대1.
그 다음에 여기를 많이 돌려줘야 돼. 여기를 많이 당겨줘야 많이 좀 줄여야 돼. 여기가 뭐죠? 요 부분이잖아. 요 부분. 요 부분 내 우리 2세 3mm 줬었잖아.
음, 음,
거기를 이렇게 많이 줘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다뿌라고 그러는 다뿌가 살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조금 당겨주고 나머지.
음,
그런 식의 요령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8mm 정도 둘러서 뒷바느질로 가는 거죠. 뒷바느질로. 얘는 심지는 빼고 가는 거지. 이 밑에서 심지가 똑같이 가는 거야. 근데 심지는 가급적 빼고 가는 게 다 좋아요. 심지가 좀 두꺼워가지고 팽팽해지니까 몸판만 이렇게 당기는 게 더 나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는 얼마 안 당겨요. 그죠?
네.
여기는 완전 1대1이고 얼마 안 당겨요. 그냥 뒷바느질로 좀 가요. 그래서 나중에 소매 달 적에도 손바느질을 할 적에는 요 실표를 보고서 깔끔하게 달 수 있게끔 하시는 것도 좋아요. 여기서부터는 얘랑 같이 해도 된단 말이야.
음.
근데 좀 두꺼워 쭈글거릴 염려가 있으니까 몸판만 그냥 당기셔도 돼요. 눈 쓰나? 눈 많이 오지는 않은 것 같은데.
눈 와요?
네, 눈이 와요.
눈 아까 많이 오던데.
조금.
아, 우산 안 들고 왔는데.
계속 올 것 같지는 않고 오후에 거친다고 그랬어요.
아, 밖에 쓰는 소리가.
이런 식으로 뒷바느질을 오실 수 있죠?
음,
그래서 여기는 조금씩 당겨줬던 거, 조금씩 조금씩 당겨주고. 시간 있으면 하시라는 얘기야. 안 당긴 것 같아도 얘를 하면 들어가요. 조금이라도. 여긴 1대1로 가시고, 여기서는 좀 많이 당기고, 그죠? 생각보다 많이 당기고, 여기 또 1대1로. 그렇게 해 놓으셔야 돼요.
네.
소매 다 하고 나서.